자, 여기서 AD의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봤대요. AD의 길이. 자, AD의 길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야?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AD야. 내가 여기를 구하는 거야. 여기 X예요. X. 얘들아, 여기 50도고 여기 90도래. 여기 몇 도? 40도. 여기 40도. 그러면 여기 몇 도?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몇 도? 40도. 그러면 여기 몇 도? 50도. 그지? 자, 여기가 10cm예요. 여기도 10cm겠네요. 그지? 근데 여기는 요 삼각형 보시면 여기를 밑변이라고 보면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는 여기랑 여기 길이도 같겠네요. 맞나? 그러니까 x는 얼마인 거야? 그렇지, 10 요렇게 나오는 거라고. 요렇게. 이해되지? 좋아요. 맨날 좋대요. 뭐가 그렇게 좋은지. <laughs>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<laughs> 자, 봅시다. 자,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자, CBD랑 같은 크기를 가진 각이 뭐냐라고 물어봤대. CBD랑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은 크기를 가진 각이 어디냐라고 물어본 거야. 얘들아, 봐봐. 얘가 이렇게 있었는데 얘를 이렇게 착 접은 거야. 착 접은 거야. 그러면 여기는 요각도 같겠지. 접힌 각이잖아. 맞니? 맞아요. 봐봐. 얘를 이렇게 착 접었으니까 당연히 얘가 이렇게 접혔으니까 여기랑 여기가 크기가 같다라는 얘기인 거야. 맞니? 그러니 첫 번째는 각 ABC, ABC가 크기가 같은 각이겠네요. 그 다음에 봐봐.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종이 테이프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여기랑 여기가 평행할 거 아니야? 평행한 상태니까 이렇게 엇각 생기겠네요. 엇각이 같다라는 성질을 우리가 알고 있죠? 맞니? 그러니까 여기는 ACB라는 요 각도 같은 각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각 ACB 또 같은 각이에요. 맞나요? 맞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같은 각이에요. 그러면 봐봐. 여기는 삼각형 ABC 봐봐. ABC, ABC. 요 삼각형 봐봐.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? 이등변 삼각형. 어디랑 어디가 같은? 요 AB랑 AC가 같은 이런 이등변 삼각형인 거야. 그러니까 AB의 길이는 얼마겠어요? 당연히 6cm가 되겠죠. 되셨나요?